안녕하십니까. 중앙일보 산업부의 김도년 기자입니다. 오늘은 카이스트에서 개발한 자율주행차를 시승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차량 앞쪽을 sensing하는 건 라이다가 있고요. 에이브이엠 카메라, 전방 카메라 두 대를 쓰고 있습니다. 네.
라이다라는 게 이제 어떤 일을 하는 건가요?
어, 레이저 스캐너인데 장애물과의 거리를 측정하고요. 속도 정보랑 위치 정보 추출해서 차량 진행 방향이라든가 속도 같은 거, 보행자 위치 그런 걸 뽑아내고 있습니다.
보통 라이다가 막 차 위에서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는 형태로 된 것 좀 봤는데요.
네. 일반적으로 그렇게 이제 돌리면서 하는 라이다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매핑 같은 거 할 때 주로 많이 쓰고요.
예. 예, 예.
얘는 four layer짜리인데 네 줄로 백이십 도를 스캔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차량 전방은 충분히 스캔이 가능하고, 사이드미러 하단이랑 뒤에도 카메라가 달려 있어 가지고 바로 아래에 있는 차선도 인식을 하고, 지피에스거든요.
네네. 아, 예. 예. 이게 뭔가요? 예. 예, 예.
지피에스로 전체적인 주행해야 될 경로 같은 거를 정보를 가지고 있고, 실제 주행할 때는 실제로 차선 인식이랑 주변 연석, 뭐 drivable region을 인식을 해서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총 피씨는 세 대를 쓰고 있고요.
예, 예.
한 대는 영상 처리를 쓰고, 나머지 한 대는 뭐 라이다 데이터랑 전체적인 경로 생성, 뭐 경로 추종 쪽 담당하고, 뭐 나머지 하나는 전체적인 액추에이터 제어랑 시스템을 제어할 때 쓰고 있습니다.
네. 음. 네. 한번 본격적으로 자율주행차를 한번 시승해 보겠습니다. 자율주행 모드가 켜졌습니다. 스스로 알아가지고 모델이 막 돌아가네요. 목적지까지 어떻게 찾아가나요?
목적지까지는 대략적으로 입력을 해주면요. 그러니까 시작 위치에서 출발점으로 도-, 와라 이렇게 하면 대략적인 이제 지피에스 맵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걸 이용해서 경로를 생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대략 직진한다는 건 알고 차선 인식해서 차선 지키면서 가도록.
예.
통신은 저희 엘티이 통신 쓰고 있고요.
예.
그래서 휴대폰이나 뭐 스마트워치나 태블릿 피씨 같은 걸로 차량을 호출할 수 있고, 그 차량의 상태 모니터링을 연구실 안에서나 지금 뭐 차가 어디서 실험을 하고 있다, 뭐 주행 속도나 그런 값들 받을 때도 주로 쓰고 있습니다.
전 예전에 영화에 나온 키트하고
네, 맞습니다. 그 이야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횡단보도니까 약간 좀 브레이크를 잡은 건가요?
네, 횡단보도라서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차선을 변경하는 단계라 가지고 주변에 차가 있는지 안전한지 판단한다고 이제 좀 줄이는 것도 있고, 앞쪽에 이제 주로 장애물이 있을 때, 장애물은 라이다랑 이런 식으로 충돌이 있을 때 피, 피할 수 있도록 경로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카메라로 다 이런 장애물들을 다 인식해가지고 장애물이 나타나면 브레이크를 딱 잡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고, 갑자기 돌발적으로 자, 장애물이 딱 나타나더라도 갑자기 브레이크를 팍 잡, 잡겠네요.
네. 네. 네, 아마 급브레이크를 밟을 겁니다. 지금 수업 마칠 때라 가지고 엄청 많네요.
수업이 맞춰가지고 학생들이 매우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 차가 다 방해물을 인식해가지고 피해가고 있습니다.
네.